강세장과 약세장을 계속 반복했잖아요. 그런데 톰리에 따르면 이제 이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톰리가 지적하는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 그건 바로 비트코인을 사는 주된 구매자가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정부가 석유 시장에서 사용하는 전략을 비트코인에 그대로 대입해보는 거죠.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여러 나라 정부들이 전략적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싼 값에 사들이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톰리는 암호화폐와 금융의 미래를 이끌 두 가지의 새로운 엔진이 등장했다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두 가지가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죠. 월스트리트의 대표적인 강세론자, 바로 펀드스트랫의 톰리 아시죠? 한때 인터넷 돈이나 떠든다면서 업계에서 정말 조롱을 많이 받았는데 결국엔 그의 예측이 현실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톰리는 비트코인의 가장 중요한 규칙이 깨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그 4년 주기 말입니다. 강세장과 약세장을 계속 반복했잖아요. 그런데 톰리에 따르면 이제 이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월스트리트가 비트코인을 어떻게 보게 됐는지, 그리고 이 4년 사이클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 건지, 또 앞으로 올 하락장은 과거랑 왜 완전히 다를 수밖에 없는지 이 부분들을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계절성을 따르는 거랑 비슷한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톰리가 지적하는 시장의 근본적인 변화, 그건 바로 비트코인을 사는 주된 구매자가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과거 시장은 주로 개인 투자자들이 이끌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기관, 심지어 국가 단위의 거대 자본이 새로운 주역으로 등장했다는 거죠. 이들은 경기가 좋을 때 따라서 사는 경기 순응적인 개인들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오히려 가격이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경기 역행적인 힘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새로운 구매자가 등장했다는 게 앞으로 올 시장 하락, 그러니까 약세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톰리는 과거에 우리가 겪었던 그 고통스러운 crypto winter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 펼쳐질 거라고 예측합니다. 와, 과거의 crypto winter는 정말 혹독했죠. 비트코인은 고점 대비 70% 이상, 일부 알트코인은 90%가 넘는 거의 뭐 괴멸적인 하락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톰리는 바로 이런 끔찍한 과거가 앞으로는 반복되지 않을 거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 근거로 톰리가 제시하는 핵심적인 비유가 바로 이겁니다. 전략 비축유 모델. 이게 뭐냐면 미국 정부가 석유 시장에서 사용하는 전략을 비트코인에 그대로 대입해보는 거죠.
이 메커니즘은 아주 간단합니다. 유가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미국 정부가 전략 비축유를 채우기 위해서 대규모로 석유를 사들입니다. 바로 이 정부의 매수세가 유가가 더 떨어지는 걸 막는 강력한 지지선, 그러니까 가격의 바닥 역할을 해주는 거죠. 바로 이 전략이 비트코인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만약 비트코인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여러 나라 정부들이 전략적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싼 값에 사들이기 시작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거대한 매수세가 과거와 같은 그런 재앙적인 폭락을 막아주는 일종의 완충 장치가 될 거라는 이론입니다.
결국 톰리가 던지는 메시지는 아주 명확합니다. 개인 투자자가 시장을 이끌던 시대는 이제 저물고 기관과 국가가 참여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규칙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의 사이클은 뭐였죠? 맞습니다. 바로 글로벌 유동성 그리고 금리였습니다. 이게 정설이었죠. 톰리 역시 이 전통적인 관점을 부정하지는 않아요. 당연히 돈이 풀리면 자산 가격이 오르는 건 뭐 당연한 이치니까요.
비트코인이 그저 디지털 금으로 취급받던 시절에는 유동성이 모든 것을 설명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그 낡은 서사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이게 바로 톰리의 핵심 주장입니다.
그럼 낡은 이야기가 가고 새로운 이야기가 와야겠죠? 톰리는 암호화폐와 금융의 미래를 이끌 두 가지의 새로운 엔진이 등장했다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 두 가지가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죠.
그 두 가지 동력이란 첫째, 바로 거대 자본입니다. 즉 기관과 정부의 본격적인 시장 진입이죠. 그리고 둘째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 바로 AI와 금융혁신입니다. 이 두 힘이 어떻게 서로 작용하면서 시장을 바꾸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 기관의 진입입니다. 톰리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사모펀드 시장을 예로 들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 사모펀드는 패밀리 오피스 같은 소규모 자본이 중심이었기 때문에 경기 사이클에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거대한 기관 자금, 뭐 연기금 같은 돈들이 유입되자 어떻게 됐죠? 그 사이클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제 사모펀드는 현물 주식시장보다 훨씬 더 큰 규모가 됐죠. 톰리가 보기에 비트코인은 지금 정확히 똑같은 길을, 똑같은 변혁을 겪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엔진은 AI와 금융혁신입니다. AI는 역사상 처음으로 노동력 등가물이라는 개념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인구 구조에 의존하던 낡은 성장 모델이 이제 끝났다는 신호죠. 동시에 금융산업은 블록체인을 통해서 스스로를 재창조할 엄청난 기회를 잡았습니다. 금융권의 가장 큰 비용이 뭐겠습니까? 바로 인건비죠. 그런데 로봇에게는 보너스를 줄 필요가 없잖아요. 블록체인은 이 막대한 비용 구조를 파괴적으로 혁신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강력한 새 엔진들이 대체 뭘 할 수 있을까요? 그냥 시장만 키우는 걸까요?
바로 국가 부채와 같은 경제 전체를 위협하는 이 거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다는 거죠. 아시다시피 과도한 부채는 경제를 그냥 질식시키는 독과 같습니다. AI는 단순히 우리를 편리하게 해주는 기술이 아니에요. 식량, 주거, 불평등 같은 인류의 아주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라고 보는 거죠. 에이, 너무 먼 미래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이 거대한 비전이 이미 현실에서 작동하고 있는 증거로 스테이블 코인을 딱 지목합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국가 부채 문제 해결의 축소편이라는 겁니다. 현재 세계 최대 미국 국채 보유국은 일본입니다. 그 규모가 무려 1조 1,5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1,587조 원에 달하죠. 정말 상상하기 힘든 돈입니다. 바로 여기서 톰리의 통찰이 빛을 빛납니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은 준비금으로 뭘 사들일까요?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이들이 이미 미국 국채 시장에 큰 손으로 떠올랐다는 뜻이죠. 톰리는 이들의 국채 보유량이 머지않아 일본을 넘어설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스테이블 코인이 민간 영역에서 정부의 부채를 영구적으로 흡수하는 완전히 새로운 금융 안정화 장치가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볼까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CBDC가 통화정책의 패러다임을 통째로 바꿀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그리는 미래는 이렇습니다. 모든 국민이 중앙은행에 직접 계좌를 개설하고 정부는 경기 부양이 필요할 때 복잡하게 금리를 건드리는 대신 그냥 그 계좌에 돈을 바로 꽂아주는 거죠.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알던 장단기 금리차, 즉 수익률 곡선은 그냥 과거의 유물, 이론적인 개념이 될지도 모릅니다.
만약 우리 사회에 보편적 기본소득이 이미 존재하고 있다면 어떨까요? 미래의 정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바로 UBI의 증거다. 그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아주 초기에 이 기술의 가능성을 믿었던 사람들은 그 믿음 하나로 별다른 노동 없이도 엄청난 부를 창출하는 자산을 손에 넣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커뮤니티의 믿음이 만들어낸 새로운 형태의 UBI라는 것이죠.
우리가 지금껏 부채, 즉 재무상태표의 한쪽 면만 보고 있었다고 지적합니다. 부채만 보지 말고 그 반대편에 있는 막대한 자산을 보라는 것이죠. 미국이 가진 천연자원, 부동산, 지적 재산권의 가치를 모두 합산하면 그 엄청나다는 국가 부채는 충분히 감당 가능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미국은 빚더미에 앉은 나라가 아니라 사실 엄청난 자산가라는 충격적인 주장입니다.
국가 부채를 단순히 끝없이 늘어나는 빚이 아니라 자산과 부채를 함께 보는 대차대조표의 문제로 재정의한다면 우리가 알던 경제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달라질까요? 톰리가 던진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쪽집게 톰리의 인사이트를 실시간으로 받으시고 싶으시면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